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그럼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십칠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일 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십칠 년도 기금운용계획 식품진흥기금 변경안을 일괄 상정하겠습니다. 먼저 공보관 소관의 소관 추경 예산안에 대하여 심사하겠습니다. 공보관 예산께서는 추경 예산안에 대하여 상임위원회에서 논의되었던 사항을 위주로 간략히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공보관 한승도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세출 예산안 제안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쪽 총 세출 예산 규모는 이십팔억 오천오백십이만 이천 원으로 정책 사업비 구십칠 점 사 퍼센트와 일반 운영비 이 점 이육 퍼센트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예산 대비 십팔만 구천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기간제 근로자 보수 천사백오십사만 이천 원 신규 편성과 통신사 검색 수수료 천이백만 원 증액, 무기계약 근로자 보수 이천육백삼십오만 원 감액이 주요 증감 요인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팔 쪽 세부 사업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언론 매체 이용 시정 홍보에 이천육백오십사만 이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으로는 기존 무기계약직 휴직에 따른 대체 인부 고용을 위하여 기간제 근로자 등 보수 천사백오십사만 이천 원을 신규 편성하였고, 다양한 뉴스 통신사를 활용한 홍보를 위하여 통신사 검색 수수료 천이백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통신사 검색 수수료는 지면 언론 매체 외에 포털 사이트 뉴스 부분을 제공하는 뉴스 통신사의 영향력이 높아짐에 따라 일개 뉴스 통신사를 추가하여 뉴스 통신사 활용 홍보를, 홍보 비중을 높이기 위한 증액이 되겠습니다. 당초 이천십팔 년 본예산에 편성할 계획이었으나 올 하반기 우리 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주요 사업들이 집중적으로 추진됨에 따라 시기에 맞는 효과적인 홍보를 위해 부득이 추경에 반영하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인력 운영비입니다. 무기계약 근로자 보수는 본 예산 대비 이천육백삼십오만 삼천 원이 감액된 칠백오십이만 사천 원으로 감액 사유는 기존 무기계약직의 개인 사정으로 일 년간 휴직에 따른 감액이 되겠습니다. 이번 추가 경정 편성으로 원활한 언론 홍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각별한 관심과 배려 부탁드리며, 평소 의원님들께서 주신 고견에 따라 의원님들을 비롯 우리시 각계각층과 적극적으로 소통하여 시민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시정홍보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공보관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님 나오셔서 각 상임위원회 예비심사를 거친 이천십칠 년도 제일 회 추경 예산안과 기금운용 변경안에 대하여 총괄 검토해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칠 년도 제일 회 추경 예산안의 총 규모는 일조 사천칠백칠십억 원으로서 이십 점 십오 퍼센트가 증가한 이천사백칠십칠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검토보고서 이 쪽부터 십 쪽까지의 회계별 세입세출 예산안, 세출 예산안의 주요 편성과 십이 쪽 위원회별 심사 삭감 내역 등은 유일문으로 가름하고 십일 쪽 검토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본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은 본예산 편성 이후 중앙정부 및 도에서 내시된 지방세 증액분과 변경 내시된 국도비 보조금과 전년도 가결산에 따른 잉여금 등 여유재원을 조기에 편성하여 경제 활성화를 위한 각종 사업의 지원 예산을 편성하였으며, 근본 추경 예산안에 신규 편성된 사업 및 증액 사업 등은 시기를 감안하여 기획 단계부터 각 사업의 시행 효과와 사항을 면밀하게 검토하고 불요불급한 예산은 없는지 불용액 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산의 효율적인 투자와 건전한 재정 운용을 위한 예산안이 되도록 각 상임위원회에서 사전에 소관위원회별 검토와 심사가 이루어진 사항을 토대로 특위위원님들의 심도 있는 종합적인 심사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아울러 별지에 근본 추경안에 대한 사업별 신규 사업 및 예산 증감 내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마지막 페이지 이천십칠 년도 식품진흥기금 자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한 검토보고입니다. 음식문화 개선 및 좋은 식단 실천 사업을 위하여 예치금 중 일천만 원을 음식문화 특화사업 지원 편성과 관련하여 당초 계획보다 일천만 원 감소된 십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편성하는 것으로 기금의 조성 및 운영 면에서 특별히 문제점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의원님들께 배부해드린 예사관 색인표를 참고하시어 공보관 소관에 대하여 질의하실 의원이 계시면 거수로 신청하신 후 페이지를 말씀하신 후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오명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명근입니다. 그 십팔 쪽에 보면은 상단에 그 브이티알 촬영 및 언론 홍보 지원인 인부임인데, 그거는 구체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실까요?
아, 저희 지금 기존의 무기계약직으로 지금 여직원이 이 업무를 브이티알 촬영 보도, 보도자료 배포, 자료 수집, 사진 정비 이런 업무를 하는 그 직원이 있었습니다. 그 직원이 개인 사정으로 일 년간 휴직을 해서 그 예산을 삭감을 하고 거기에 대한 그 평택시 무기계약직 근로자 관리규정 제오 조 이 항 이 호에 의해서 무기계약 근로자 휴직 등으로 결원 발생 시 그 기간제 근로자, 그래서 구 개월 그 기간제 근로자 그 오만 구천팔백사십 원 곱하기 한 명 이십칠 일 구 개월 해서 그 천사백오십이만 원 예산을 새로 신규 계상했고, 기존에 그 편성돼 있던 그 무기계약직 그 임금 이천육, 이천육백오십삼만 삼십 원 그 금액을 삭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지금 뭐 그럼 그 촬영해가지고 그 전부 다 이제 그것도 편집을 해놓은 건가요, 그럼?
아니 이제 그 편집 촬영기 있어서 편집도 별도로 하고 저희 그 보도자료 전 언론사에다가 보도자료 배포, 음.
그건 별도로 하고.
그 다음에 그 보도 내용에 대한 자료 수집, 그 다음에 그 또 그 촬영 그거 같이 해서 자료 정비, 정리 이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여직원이. 그 여직원이 지금 이천오 년서부터 지금 이천오 년 팔월부터 지금 저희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제 보관은 얼마 정도 보관해놔요?
아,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는데요. 뭐 기록용 보관도 있고 뉴스를 위해서 편집하는 거 또 있고, 그래서 동영상부터 사진 여러 가지 그 보도에 관련된 전반적인 사항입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또 질의하실 의원님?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공보관 소관 추경 예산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공보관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